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챌린저 한 분과 그랜드마스터 4분, 마스터 3분 있는 곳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이번 판은 일반 은하입니다. 자, 한번 지팡이 먹어볼까요? 지팡이, 지팡이, 3, 2, 1, 여기. 자, 자야 지팡이 올려줍니다. 자, 말파이트랑 그레이브즈, 대검.
나랑 피를 보게 될
오케이. 여기서는 요거 팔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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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는 48리롤 덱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 카직스 48리롤 아니면은 뽀삐 48리롤, 이 두 개 중에 조금 더 잘 뜨는 거, 그리고 템이 조금 더 괜찮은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곡궁이라. 자, 여기서는 트페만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연운? 아, 잠깐만요. 지금 하나로 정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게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해요. 그 뭐지? 카직스 키우는 거? 그래가지고 요렇게 올리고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카직스 두 마리라. 오케이, 저도 돼, 저도 돼.
사냥의 의진법 죽거나
자, 1코짜리 사볼게요. 잠깐만, 요러면은 뽀삐?
있어요.
뽀삐 덱.
멋지지?
뽀삐 가자. 1, 2, 3, 4, 5, 6, 7. 좀 애매하네. 이렇게 올려보고 이긴다면 1, 2, 3, 4, 5, 6, 7 그냥 다 팔도록 할게요. 최대한 이자 보면서 갑니다. 자, 졌죠? 오케이, 저도 돼, 저도 돼. 1, 2, 3, 4, 5, 6, 7 이자 못 보니까 그냥 냅둬요. 오히려 요걸 사줍니다. 트페.
한돈 올려볼까?
아, 근데 조이가 안 뜨네. 이거 겹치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겹치는 사람이 있나 주기적으로 살펴줘야 돼요. 자, reroll deck, reroll deck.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reroll deck이. 여기 reroll deck 같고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이제 여기서 이자 보자. 아, 요거 올리고 이거 왜 들어갔어? 1, 2, 3, 4, 5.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reroll deck의 장점, 머리 안 아프게 reroll 망하면 아 망했네 하고 그냥 GG치시면 되고, reroll 잘 되시면 어우 잘 됐는데 하시고 순방 이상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지팡이를 먹어줄 거예요. 이게 뽀삐를 키우는 덱인데 뽀삐한테 주문력템을 주고서 그냥 계속 버티게 하면서 뒤에 애들이 다 정리해주는 그런 그림을 생각하면서 만든 덱이라고 하네요. 자, 지금 필요한 거는 조이, 트페, 뽀삐 요 3개 정도만 일단 삼성작을 봐주는 게 좋아요. 레오나도 보면 좋지만 나중에 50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삼성작이 잘 보이면 가는데 굳이 갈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 팔고, 요것도 팔고, 조이 올리고, 요건 레오나를 올릴게요. 이성되면 요거 쓸 거라서 일단 뽀삐한테 라바돈을 줍니다. 자, 라바돈을 주면 어떻게 되냐, 실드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집니다. 그리고 육마법사까지 나중에 해주면은 진짜 실드량이 높아져요. 자, 그리고 카직스 2성 고립 데미지는 진짜 세긴 하네요. 만약에 이거 고립 데미지 아니었으면 이겼어요. 자, 트페 사주시고, 자, 요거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내려요. 과감하게 합니다. 아, 올릴까? 올리자. 솔직히 선봉대 입구확보 차이도 너무 커서 1원 손해보더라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돼요, 저도 돼요. 레오나 삽니다. 졌으니까. 자, 필요한 거 없어요. 요거 무조건 잡아요. 못 잡으면 말이 안 됩니다. 자, 돈 먹어, 팔아. 연운? 자, 돌려줍니다. 천천히 돌리셔도 돼요. 여유롭게. 필요한 건 뽀삐랑 트페랑 조이.
한건 올려볼까?
필요한 것만 천천히 사주시면 돼요. 레오나 괜히 팔았다. 망했다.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나 머리 아파.
한건 올려볼까?
오케이. 여기까지. 지금 나쁘지 않게 뽑혔어요. 잠깐만, 이거 뽀삐 나 2성, 이거 3성이잖아 이미. 오.
난 별을 수호할 거야.
자, 앞에 두시고. 조이가 잘 안 나왔네. 일단 아리도 하나 모아두는 거 좋아요. 하나씩 이거. 만약에 별수호자 마법사 되니까. 그리고 요거 이제 사줄 거는 없고, 이제 템을 조금 줄게요. 얘한테는 이제 덤불조끼랑 용발까지 들어가면 좋은데, 일단 그거에 해당하는 템이 없죠? 그러니까 요거 쇼진을 트페한테 줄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한번 싸우는 거 보세요. 얼마나 쉴드가 좋은지. 자, 별수호자 효과로 계속 쉴드 채웁니다. 상대방도 reroll 대기예요. 채우고, 근데 심지어 이 방패가 너무 세. 이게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날리거든요. 요것도 은근히 데미지가 좋습니다. 자, 레오나는 볼 필요 없다 했죠. 그래도 혹시 사나 요거 1코짜리 사두면은 요거 조이랑 트페 잘 뜰 수가 있으니까 1코짜리 사면서 계속 진행합니다. 자, 그리고 여유롭게 하시면 돼요. 여유롭게. 이제 여기 잠입자 상대로 전투, 여기 라운드 이후에 reroll을 또 한번 해주셔서, 뭐 얘네 못 찍은 거, 잠깐만 이거 필요 없잖아. 왜 들고 있었지? 조이. 근데 조이는 삼성각이 지금 너무 안 보이잖아요. 요거는 안 보셔도 돼요, 솔직히. 요거 그냥 뽀삐를 키운다는 생각으로 요거 조이는 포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포기할게요. 그냥 포기하고 레벨업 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만약에 조이가 한 두세 마리 남았다, 이성이 하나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조이 삼성을 볼만한데 지금은 한 마리밖에 없었죠. 그래가지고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이것도 이겼네요. 뽀삐 안 죽죠? 자, 여기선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지팡이 3개 줄 거예요. 3개. 라바돈 3개 생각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지팡이 말고도 이거 뒤집게 가져와서 별수호자를 줘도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라바돈 3개를 노리고 하는 거라서 일단은 지팡이 위주로 계속 먹겠습니다. 자, 팔고 요거 지금 넣어줄게요. 그냥. 왜 지금 넣어주냐면 라바돈 아니면 이온 충격기도 괜찮아서 그 두 개만 생각하고 일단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부터 피 관리하는 거 좋으니까 reroll해서 마법사 하나만 찾읍시다. 마법사. 마법사 하나 뜰 거야.
내 고문영 피버
그렇죠? 이렇게 사마법사 일단 맞춰줍니다. 이래야 뽀삐가 쉴드량이 더 많아지겠죠?
이게 보시면 뽀삐 이 쉴드가 계속 중첩돼요. 지금 안 까이는 거 보이시죠? 계속 중첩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쓰잖아요? 더 많아져요. 보이시죠? 계속 중첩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돈을 계속 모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조합이 되게 이쁘게 갖춰졌죠? 자, 그리고 이제 50이 나오면 요거랑 교체를 해주면 시공간까지 들어가서 얘가 스킬을 더 빨리 써주겠죠. 자, 보이시나요? 날리면 죽죠 이거? 아직 안 죽었네? 한번 날리면 죽죠? 이게 얼심 때문에 공격을 잘 못해요. 이러면 이겼다고 보시면 되죠. <laughs> 보이십니까 쉴드량? 얘네 둘한테는 솔직히 이거 안 까이죠? 오히려 찹니다 쉴드로. 데미지 좀 센데? 아, 얘도 세 근데? 안 달죠? 이게 바로 캡틴 아메리카 뽀삐. 이거 팔자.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지금은 6마법사를 넣을 거라서 별수호자 쪽은 딱히 안 볼 거예요. 6별수호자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낮은 티어가 아니라 챌린저도 있었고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다 있었어요. 지금 이 티어에서 하는데도 지금 보시면은, 그냥 끝까지 보세요. 제가 이 덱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와, 지팡이 떴다. 나이스. 자, 지팡이 바로 넣어줘요. 자, 잠깐만. 마법사는 다 사주셔야 돼요. 요것도 삼성 갖고 옵시다. 그냥 돈 모으면서. 자, 지금 쉴드량 1250 보호막. 근데 요거를 넣어주면은 1700 보호막. 보이십니까? 그리고 요거 나중에 안전빵으로 수은까지 넣어줘도 괜찮고, 일단 지금은 딱히 주고 싶은 템은 없어요, 뽀삐한테. 그죠? 조금 더 완벽한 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법사는 애니보다는 벨코즈가 낫겠죠? 오케이, 약간 위험했어요 이거. 이게 잠깐만, 이거 두 개 팔자 그냥. 지금 판 이유는 어차피 이성장만 보고 육마법사를 빨리 맞춰주는 게 목표예요. 그래가지고 8레벨 빨리 찍고 육마법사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약한 게 만약에 상대방이 라위가 있다. 지금 이선봉대라서 평타 데미지는 거의 안 들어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라위 같은 게 있다. 최후의 속삭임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게 있다면은 갑자기 화박 들어올 때가 있어요, 딜이. 그럴 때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 빼고는 웬만한 딜에 진짜 다 버팁니다. 아, 보이시나요? 자야가 아무리 때려도 요거는 그게 없으면 못 뚫어. 최후의 속삭임 없으면 못 뚫어요, 절대. 보이시죠? 자, 여유롭게 레벨업 눌러주시면서 3 라바돈을 노리시면 됩니다. 못 준다면 뭐 그냥 탱템 주셔도 돼요. 뭐 덤불조끼나 용발 이런 거 주시면 잘 안 죽어서 그것도 나름대로 좋고, 뭐 아니면 수은 줘서 뭐 서풍 면역, 막 서풍 같은 걸로 이런 거 진짜 사기라서 띄울 수도 있거든요. 서풍 면역 아니면은 뭐 딱히 줄 게 있나? 뭐 워모그? 아니면은 뭐 진짜 그냥 이거 그 뭐지? 거인의 결의? 뭐 진짜 다 좋아요.
때릴수록 보호막이 차는 마술. <laughs> 진짜 더럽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발키리, 총잡이 뭐 요런 게 많아요. 요럴 때는 그냥 용발 가시는 것도 좋아요. 용발. 용발 뺏겼네? 어디 갔어? 뺏겼네. 자, 이러면은 거인의 결의도 진짜 좋고, 거인의 결의 먹을까 그냥? 잠깐만, 내 순서 언제 지나갔죠? 거인의 결의 먹을게요. 자, 이게 보호막으로 버티면서 50stack은 금방 쌓이기 때문에 거인의 결의도 진짜 좋아요. 자, 레벨업 애니 사볼까?
내 공명 피버 못 봤어?
여기 추가적으로 넣어줄 거 그나마 시공간이죠? 시공간 넣어줘요. 뭐 쇠으로 써도 되는데 그냥 불치로 쓸게요. 한 명 끌어오는 용도로. 자, 그리고 잠입자 덱. 잠입자 덱이 이 덱을 절대 못 이겨요. 보호막이 진짜 넘사거든요. 넘사. 보이시죠? 안 달죠? 그냥 이 보호막 때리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아직 22, 3stack. 이게 스택 좀 늦게 쌓이긴 하는데 이 사람 뭐야, 잠입자랑 싸울 때는 그래도 꽤 이겼죠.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자, 마법사만 집으시면 돼요. 지금 진짜 여유롭죠. 그냥 reroll 거의 48 reroll 한 번 하고 한 번 이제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하고 레벨업만 누르고 있는데 연승 중이에요. 8연승. 진짜 미쳤죠 이 덱. 자, 보이세요 지금? 아, 제발 보이시면 요거 라위. 요게 약간 카운터라서 이 사람만 아니면 웬만하면 거의 다 이길 거예요. 보이시죠? 이 사람 지금 사기. 자, 괜찮아. 이제 한 번 진 거야. 자, reroll, 아니, 레벨업 할게요. 하나, 둘. 자, 여기 라운드 지나고 레벨업해서 육마법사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먹어주시고, 연운이 좀 많이 나오네요. 레벨업 2번. 자, 레벨업 지금 합니다. 50 떴죠? 살아. 마법사 올리고. 이 상태에서 9렙을 갈까? 아, 좀만 더 돌리자. 이성작만 좀 해줄게요. 이성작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드라 이성이면 되지 않을까요? 애니는 약간 버리는 걸로 쓰고, 지금 괜찮다. 지금 이대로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템을 좀 줘야 되는데 요거는 트페한테 줄 거예요. 트페가 굉장히 세요. 삼성이라서. 트페 삼성이라서 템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덧발톱도 하나 주자. 얘가 오래 살아야 딜이 좀 되는 거니까 트페한테도 템을 이렇게 몰빵해주면 좋습니다. 삼성이니까. 이거 곡궁 남는데 요거는 누구 주지? 요거 걔 주자.
아리 주자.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9렙을 가신 다음에 진짜 그냥 뭐 이성되는 거 마법사 아니면은 뭐 미스포춘을 넣어도 되고, 6마법사니까 미스포춘 굉장히 좋겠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시너지를 추가시켜 주시면 돼요. 아니면 진짜 선봉대 빼버리고 6별 6매를 해도 되고요. 되죠? 이거 두 개 하면 6별 6매 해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요거 두 개 사면서 갈게요. 요거 팔고. <laughs> 안 달죠? 오히려 얘가 K를 잡는다. 뽀삐 딜도 굉장히 세요. 트페도 진짜 세죠? 자, 살 거 없고요. 이대로 돈 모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치도 진짜 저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어요. 그냥 뽀삐 맨 앞에 두고, 오공도 그냥 적절히 앞에 둬서 어그로 약간 핑퐁 시켜주고, 뭐 트페는 적절하게 중간 위치 벨코즈랑, 그리고 뭐 그냥 조이 끌리게 하고 애니 끌리게 하고, 뭐 아리는 그냥 여기서 고정딜 넣어주고, 뭐 배치 크게 뭐 중요한 거 없죠? 그냥 계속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와, 여기 카운터 만났다. 와, 이 사람도 라위 있었죠? 라위. 요거 웬만하면은 별수호자를 먹고 별수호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선봉대가 하나 있고 없고 차이도 진짜 큰 것 같아서 요거는 별수호자 있으면 별수호자 먹을게요. 없네. 이러면은 포온에도 진짜 베스트, 아주 베스트. 요거 못 먹으면은 대천사도 괜찮을 것 같고, 별수호자니까. 아니면은 지팡이 진짜? 요거 지팡이 먹습니다. 요거 만약에 별수호자를 안 넣는다고 생각하면 그냥 뭐 육마법사니까 아무나 줘도 진짜 다 셀 것 같은데요. 뭐 벨코즈를 줘도 세겠고, 그냥 뭐 아리를 줘도 세고 다 세요 그냥. 자, 아리는 팔 거고요. 소라카가 이성이 된다? 요거 6별 6마법사 한번 해볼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난. 어차피 요런거 라위 있으면은 그냥 선봉대 의미 없거든요. 여기 라위 다 있어. 라위 다 있으니까 선봉대 진짜 크게 의미 없어요. 요러면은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6별 6매 하자. 요거 이성 잠깐만 가지고 있을게요. 요거는 아리 주자. 그냥 고정딜 늘리려 한 거예요. 나쁘진 않죠. 카운터만 남죠. 카운터. 이게 라위한테는 좀 약해요. 지금 할까? 지금 하자. 지금 피 조금 애매하니까 바로 달리는 거죠. 올리고 올리면 6별 6매. <laughs> 이걸 이렇게 완성시키네. 뭐 요거는 나중에 뭐 제라스 같은 거? 럭스 같은 거? 요런 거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 팔아버릴까? 자, 그리고 조이를 마나 boosting하는 용도로 쓸게요. 얘가 마나를 빨리 써줘야 좀 될 것 같아. 이 사람 저격했죠? 망했어요. 아, 가뜩이나 힘든데 저격당했네. 이건 분명히 저저격이죠, 무조건. 이거 팔고 신드라사. 이거 삼성 갖고 올게요, 다. 벨코즈, 너. 구원은 적절한 앞라인이 좋긴 한데. 적절한 앞라인. 니코 이성되면 니코 정도? 오케이, 다 먹어줘. 자, 여기서 이제 reroll 다 해서 얘네 이성장만 찍어줄게요. 벨코즈랑 니코. 애니는 뭐 다른 거 럭스 같은 걸로 바꿀 생각하고. 제라스. 할 거 없죠? 얘가 안 뜨네. 일단 구원은 니코 주고 앞라인 쓸 거고요. 또 사줄 거 있나요? 이거 팔고 reroll 한번 해보자. 벨코즈가 안 떠주네요. 얘도 그냥 별수호자 마나 boosting 용도로 쓸게요. 그럼 끌리는 게 왼쪽에 끌리네. 제라스. 조이가 끌리게 하자 그냥. 이러면 소라카가 끌리네. 뭐 나쁘진 않아요. 힐을 한번? 아, 그래도 총잡이는 그냥 이기네요. 그죠? 총잡이는 그냥 이겨. 얘가 안 죽어. 좋아. 지금 위험한 곳이 여기거든요. 여기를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잠입자 정도? 여기는 내가 이기고, 지금 질만한 곳이 여기 하나에 여기 하나. 여기만 누가 잡아주면 1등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벨코즈 나왔으니까 이성 붙여주시고, 지금 또 해야 될 게 뭐 있지? 딱히 없네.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아, 뽀삐는 안 죽어. 잠입자랑 싸울 때.
평안히 잠드세요.
여기를 누가 보내줘야 돼. 그렇지, 여기 잠입자한테 지죠? 내 예상이 맞았어. 오케이, 제발 한 대 피. 오케이, 일단 한 대 피야. 이 정도면 딴 사람이 한 명 진짜 운 좋게 이겨주면 돼. 힘들어.
요거 베스트가 별수호자 하나 먹고 소라카를 뺀다? 소라카 좀 좋은데? 소라카 하나 빼고 50 넣는 게 솔직히 베스트긴 해요. 선봉대 넣으면서 신관 섞는 거. 여기 서풍 있잖아. 서풍 죽으셨네? 오케이, 나쁘지 않다 이러면. 아, 최대한 요렇게. 이게 무슨 배치냐면 최대한 자야한테 늦게 맞는 배치예요. 자야만 좀 피하면 그냥 다 이길 것 같아서. 보호막 빨리. 그렇지. 한 번만 보호막 했으면 됐어. 근데 CC기가 많이 들어오죠? <laughs> 뽀삐한테 원콤. <laughs> 여기 죽나? 나이스. 이러면 1등 할 가능성 진짜 높아졌죠? 요거 신드라 삼성 보는 게 맞나 지금? 나 못 볼 것 같고, 요거 그냥 제라스 이성만 그냥 보면 끝날 것 같아요 게임. 어차피 둘 다 한 대피죠 거의. 자, 여기선 서풍 베스트. 뺏기면 위험해. 요거 뺏기면은 나 남는 템 뭐 있지? 곡궁 있었나? 곡궁. 아, 뺏겼네. 솔라리 먹자. 자, 요거 팔고 제라스 이성. 그거밖에 지금 볼 게 없어. 다른 거 다 이성이죠. 오케이. 안 떠주네. 요거는 얘 주자 그냥. 아, 이거 좀 띄워질 것 같은데? 내가 만났네. 아, 뽀삐 띄워줬다. 이거 약간 옮길라 했는데 실수했어요. 마지막에. 이길 수도 있어 그래도. 뽀삐 보호막 그렇지. 보호막 한 번 더. 그렇지. 얘한테 날려. 아, 제발 보호막 좀. 얘 왜 가만히 있죠 근데? 이상한데? 무장해제인 건 인정하는데 분명 마나를 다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었어. 내가 봤어. 그죠? 이 사람이랑 1대1이야. 얘 뽀삐만 안 띄워주면 이게 무조건. 이겼어요. 뽀삐를 그냥 내리면 돼. <laughs> 간단하죠? 내리면 돼요. 어차피 얘는 근접이라 되게 빨리 앞으로 치고 나가. 그냥 내리면 끝이야. 자, 공 써라 뽀삐야. 아, 무장해제 왜 이렇게 잘 먹지?
안 지죠? 뽀삐가 최강이야, 최강. 얘만 안 띄워주면 돼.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다음엔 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
자, 이거 전략 들켰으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뽀삐만 안 띄워주면 된다. 가자. 그리고 여기랑 싸울 때 선봉대가 좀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냥? 선봉대 넣고. 선봉대 신비 넣자. 선봉대 신비. 별수호자 2개 빼고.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이게 무조건 좋아, 지금. 아, 잠깐만. 선봉대 신비. 난 요거 수호자는 되잖아. 선봉대가 무조건 좋은데. 신비도 좋긴 해, 근데. 근데 육마법살 빼기 싫어, 진짜. 그대로 간다. 저 믿죠, 여러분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이거 절대 맞출 수가 없어. 0초 옮기면. 진짜 못 맞춰, 이거. 와, 이걸 맞췄다고? 똑똑했어. 똑똑했지만 나한테는 안 돼. 아, 시시기 이거 잠깐만, 나이스. 똑똑했지만 저한테는 안 돼요. 이게 바로 최강 뽀삐. 자, 일단 2대9로 1등 했습니다. 여기 티어 낮은데 분명 아니고요. 마스터 챌린저 구간이에요. 자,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